이사야의 아들 이야기, 그리고 또 앗수르의 침략 이야기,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이야기, 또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라야 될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사야서 팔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지시를 이사야 선지자에게 내립니다. 너는 큰 서판을 가져와라. 쉽게 말하면 큰 칠판이에요. 크게 쓸 판때기를 가져와라 그 말이에요. 큰 글씨를 쓸 큰, 우리 뒤에 있는 저 게시판 큰 게 있는데 저런 큰 쓸 판을 가지고 와라. 서판, 글을 쓸 판입니다. 가지고 와가지고 거기다가 통용 문자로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고 써라. 통용 문자는 그 두 가지 뜻이 있겠죠. 하나는 어, 그 나라에서 통상적으로 쓰는 말이라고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그곳에 여러 다른 민족들도 있으니까 다른 민족도 알아볼 수 있도록 같이 그런 뜻으로 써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이렇게 도로를 다니다 보면 이정표들이 있잖아요. 한국말만 있어요? 아니죠. 한국말도 있고 영어도 있고 때로는 한자도 있고 여러 나라 말이 있어서 어, 다른 나라 사람들 이해할 수 있도록 표지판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써라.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써라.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해 주십니다. 뭐 여러분들 설명서가 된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노략이 속함. 다시 말해서 노략은 뭐예요? 누군가가 쳐들어와 가지고 내 것을 가져가는 거죠. 또 이강산 침노하는 외적 무리들 거북선 막 세우고 무찌르신다. 우리 이순신 장군 노래죠. 노략하는 거야. 쳐들어와서 뭘 뺏어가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 글자에다가 기왕이면 좋은 걸 쓰지. 이 나라가 노략이 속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이 나라에 누군가가 쳐들어와서 이 나라의 값진 것들을 가져가게 될 것이다. 국민의 백성을 가져가고, 아니 뭐 국민의 목숨을 가져가고 국민들이 갖고 있는 좋은 것들을 뺏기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될 것이다. 이런 별로 좋지 않은, 유쾌하지 않은 그런 이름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그러니까 그거 쓰면 너도 증언하겠지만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 그리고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서 이 일을 지금 쭉 설명할 테요. 할 텐데 이 일을 다 증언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일단 너는 흑판에 이걸 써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아내하고 그래도 전쟁 중에도 사랑을 하니까 함께 아내랑 사랑을 나눴는데 아내가 아이를 갖게 됐습니다. 임신을 하게 됐어요. 그 십 개월이 지나서 아이를 낳았는데 어떤 아들, 어떤 아이를 낳았어요? 딸을 낳았어요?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아들을 낳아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대충 뭘 생각하겠어요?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러지 않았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라? 별로 좋지 않은 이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지어라. 아까 큰 서판에 쓰라고 한 그 얘기를 다시 이번에는 네 아들 이름을 그걸로 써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 나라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의 십 개월 전의 예언의 말씀과 지금 실제 아이가 태어난 다음에 이 아이를 통해서 이 이름처럼 그렇게 세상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상황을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사 절에 볼까요? 이는 이 아이가 이름이 누구예요? 이사야 선지자의 아들 마헬살랄 하스바스가 그 말이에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고 부를 줄 알기 전에, 보통 몇 살 때 아이가 엄마라고 불러요? 한 두세 살 돼야 부를 거 아니에요? 물론 옹알이 말고 누구나 다 알아듣는 말, 엄마만 알아듣는 말 말고 누구나 다 어 진짜 엄마라고 부르네? 어 진짜 아빠라고 부르네? 라고 옹알이가 아니라 진짜 말이 터지는 그때, 그때가 되기 전에 어떻게 됐어요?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마헬살랄 하스바스가 크기도 전에 겨우 이제 말하기 시작할 때 실제 이 예언 말씀대로 어때요? 앗수르에 의해서 다 공격을 당해서 이런 어려운 경우를 맞게 된다 하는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말씀이지만 어, 이사야 선지자의 아들이 태어나고 또 옹알이 끝나고 나서 말하기 시작할 때 그 나라가 어려워진다는 이야기를 여기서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세요. 왜 그렇게 됐는가? 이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해요. 앗수르 왕이 왜 침략해 왔는가? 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먼저 큰 서판에 마헬살랄 하스바스를 써라. 아들을 낳았어요. 이 아들 이름을 그렇게 지어라. 조금 있다가 말하기 시작할 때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서 다 이제 어렵게 됐어요. 그러면서 왜 그렇게 됐냐 하는 거예요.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여러분 실로아는 뭐냐면 신약에서는 뭐겠어요? 실로암이에요. 여러분 노래 아시죠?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실로암. 실로암은 뭐예요? 보냄을 받은 것이지. 아시겠어요? 한 장님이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진흙으로 흙에 가지고 눈에다가 묻혔잖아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그랬더니 씻었어. 어떻게 됐어요? 눈이 나왔잖아요.
그 사건이 실로아, 신약에서는 실로암이야. 아주 제가 가서 보니까 이렇게 깊은 계단을 한참 내려가야 그 물가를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인도 내려가기 어려운데 장님이 이렇게 도둑도 내려가기 더 어려운 상황이야. 그래도 내려가서 씻으니까 그런 기적이 나게 됐어요. 실로아를 버리고 실로아 물을 버렸어요. 뭘 버렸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버렸다는 거지. 그리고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을 기뻐했다. 하나님 말고 다른 힘이 있는 다른 어떤 우상을 더 기뻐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지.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상일한 큰 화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치게 될 것이다. 이건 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라고 하는 이 큰 나라가 마치 홍수가 나서 막 다 모든 것을 덮어버리는 것처럼 그런 굉장한 힘을 가지고 이 나라를 다 덮어버린다라고 하는 문학적인 표현이에요. 그렇게 해서 흘러 어디까지 들어와서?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어디까지 미칠 것이다? 목에까지 미치게 될 것이다. 침략한 앗수르의 공격이 어떻게 어디까지? 목에까지 찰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 임마누엘 잘 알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저 적들로 말미암아 공격을 받았는데 지금 아주 온 천지가 다 쑥대밭이 됐어요. 난리가 났어요. 우리 목까지 다 찼어요. 이렇게 말하게 될 정도로 지금 뭐 우크라이나하고 뭐 러시아는 뭐 국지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전면전으로 전체 나라가 다 온전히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됐다 하는 얘기를 해서 합니다. 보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깨우치길 기대하세요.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보아라. 함성은 뭐예요? 하나님 이제 살려주세요 라고 외치겠지. 그렇죠? 그렇게 함성 질러봐라. 그러나 끝내 어떻게 될 것이다?
음.
패망하리라. 함성 질러봐라. 그땐 이미 늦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어떻게 할 것이다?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별 막 그 방법을 다 동원해도 어떤다? 너희 망한다 이놈들아. 왜? 시온의 물을, 아, 저 무슨 물을? 실로아의 물을, 즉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 다른 것을 추종한 결과가 이런 결과를 갖게 된 것이다 이놈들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걸 숭배하면서 어려움을 당하니까 자기들끼리 다시 어떻게 이걸 벗어날까, 인간적으로 자기들끼리 모여서 막 작전을 짜고 계획을 막 짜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떻다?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도 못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뭐요? 좋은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버리시기 때문에 별일을 다 해도 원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좋은 뜻이요, 나쁜 뜻이요? 좋은 뜻이야. 좋은 뜻인데 여기서는 하나님이 다 딱 쥐고 계시면 너희들이 아무리 뭐 고함을 치고 아무리 계획을 짜고 아무리 무슨 노력을 해도 다 패망하고 소용이 없다는 말씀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주셨다. 왜? 저 백성들이 그렇게 살다가 이렇게 험한 꼴을 당했으니 너라도 절대로 저 백성들처럼 살다가 저렇게 아무리 용을 써도 풀리지 않는 그 자리에 머물지 말고 너는 실로아의 물을, 은혜를 받는 믿음의 삶을 살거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용을 쓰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너희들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라고 말하고 있는 이사야의 모습은 어떻게 보이겠어요? 반역자처럼 보이지. 우리처럼 같이 너도 노력해야지. 그러면 뭔가 해결책이 있지 않겠니? 이렇게 말할 거란 말이죠, 사람들은. 그렇죠? 근데 이사야는 아니야 이놈들아, 이미 답 나왔어. 하나님께서 그거 안 준다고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볼 때는 너 그럼 반역자 아니야? 너 혹시 너 앗수르 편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도, 그래서 막 어, 너 나쁜 놈이라고 나를 막 공격해도 거기에 흔들리지도 말고 그 말에 놀라지도 말고 무서워하지도 말라. 모든 걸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니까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뭐라고 너를 오해해도 저 사람들은 인간적인 노력을 하는 거고 너는 신앙의 눈으로 그걸 보는 거니까 그것 때문에 괜히 호들갑 떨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지금 온 무슨 뭐 앗술가 그런 존재가 아니고 지금 백성들이 공격하는 거 그들이 그런 존재가 아니고 오직 누가 진짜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시다고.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다른 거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십사 절 한번 같이 볼까요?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렇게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사람에게는 뭐가 되신다? 성소가 되십니다. 거룩한 장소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런 사람들을 특별히 구별해서 보호해 주신다는 뜻이야. 그런데 보세요. 그러나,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두 집은 뭐예요? 이스라엘 남과 북으로 나눠졌잖아요. 북쪽은 이스라엘이고 남쪽은 유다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에게는 성소가 되어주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끝까지 자기들 나름대로 노력해서 뭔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 북쪽의 이스라엘과 남쪽의 유다는 그들에게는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걸림돌이 되시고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셔서 예루살렘 주민에게 뭐가 돼요? 하나님의 함정과 올무가 되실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고 부러질 것이고 어디에 걸릴 것이다? 덫에 걸릴 것이다. 오히려 자기들이 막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이 어려운 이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오히려 더 마치 늪에 빠진 것처럼 더 깊게 깊게 빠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믿으면 그 사람에게 뭐가 되신다? 성소가 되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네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세상에 증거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막 풀어서 막 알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들으니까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 어떻게 해라? 그냥 싸서 봉합해서 어차피 못 들으니까 전달하지 마라, 이런 말씀이에요. 보세요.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은혜보다 다른 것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뭘 가려버려요? 얼굴을 가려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끝까지 누구만? 여호와만. 여러분, 여호수아도 그런 마지막 유언을 했죠. 너희들이 뭐 강 저편에서 섬기던 뭐 신을 섬기든지 뭐 이 땅에 와서 살더니 뭐 살면서 뭐 많은 섬기는 신을, 신을 섬기든지 누구든 섬겨라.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오직 누구만을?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우리에게 뭘 했다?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무엇을 보지 못할 것이다? 아침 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뭔 얘기야? 그날 밤에 죽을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막 이 후보자들이 주술 뭐, 뭐 무당을 따르냐 지금 난리 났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율법의 말씀을 따를 거냐, 아니면 그런 주술의 무당 어떤 그런 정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얘기를 따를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만일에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걸 따르게 되면 어떻게 된다? 오늘 저녁 죽는다. 내일 너 빛을 못 본다고 하면 무슨 말이야? 너 내일, 내일이면 죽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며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 어때요? 쫓겨 들어가게 될 것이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믿지 않고 다른 이상한 말을 추종하면. 딱 오늘 우리 현실과 좀 비슷한 모양이죠? 어떻게 할 거냐? 하나님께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어느 나라에 먹혀가지고 어느 나라에 노략질 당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냐 없을 것이냐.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우리가 뭘 잊어버리면 안 돼요? 실로아의 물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실로아의 물을 버리면 안 돼요. 다른 것 추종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 버리면 안 돼요. 다른 것 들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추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추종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를 노략하러 온 놈들이 한 길로 왔다가 열 길로 도망갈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저버리고 하나님의 은혜 저버리고 살면 우리가 숱한 공격을 받게 될 겁니다. 우리가 근자에 국지전 외에는 큰 전쟁은 없었는데 육이오 동란 이후에 우리가 그래도 많은 전쟁이 있었죠. 여러 가지 뭐 천안함 사건부터 시작해서 연평, 연평도부터 해서 많이 터졌죠. 그런 부분적인 건 있었지만 그래도 큰 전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전체 반만년 역사를 통해 보면 거의 삼 년에 한 번씩 전쟁이 터졌다고 해요. 지금은 굉장히 우리가 평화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세상이 올지 어떻게 알아요? 얼마나 많은 전쟁을 우리가 치렀어요.
이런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한번 깊게 생각해 봐야 할 걸로 믿습니다. 특별히 지금 대선이 있고 또 지방자치단체 선거가 있고 여러 가지 큰 숙제들을 우리가 안고 있는데 오늘인가부터 또 해외에 있는 분들은 지금 선거 시작했죠. 그렇게 중요한 시점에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되면 이 나라가 더 건강한 나라, 더 반석 위에 세워진 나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나라, 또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